오늘 비와, 여기도.
똑같네, 현실이랑.
응. 그러거나 오늘은 비 오니까 난 낚시해야겠다. 저번에 보니까 윌리가 그 동쪽에 있는 다리 위에서 한번 낚시해보라고 하더라고.
장, 아, 깜짝아. 장미 따는 거 맞아?
음, 따도 되지 않을까? 오, 장미, 장미가 났구나.
다시 나는 거 맞겠지?
어, 장미 벌꿀 나왔다. 과연 얼마일지.
오. 아, 알렉스가 자기 뭐 나중에 그 선수 될 수 있을 것 같냐고 물어보길래 내가 아니 웬만하면 뭐 망하고 판매사원이 될 거야.
음,
<laughs> 어, 막 이 괴물아 막 이러던데.
완전 화내지. 그니까 <laughs> 이게 뭐라. 아, 위에 있는 돌 없애자고 클린트가 그랬었잖아.
응.
석탄이랑 이리듐 광, 이리듐 달래. 그러면 자기가 폭탄 만들겠대.
몇 개씩?
그러게 몇 개지? 왜 몇 개는 얘기 안 해줌? 나 강철 곡괭이로 할게. 아, 이리듐 광석 스무 개래.
이희준 광석?
응.
사막을 열어야겠네.
어, 그래도 뭐 주게 아닌 게 어디야.
오늘 수학인가?
모르겠다? 아니면 이십육 일인가? 너 곡괭이 있어?
응.
용광로랑 재활용기계 위치 좀 바꿔주라.
오케이. 어, 아이고.
어! 아이고.
아! <laughs> 다시 할까?
아니야. 괜찮아. 겨우 다섯 갠데 뭐.
장미꽃 근데 아까 보니까 그렇게 많이 팔리는 것 같진 않지 않았어? 몇백 원밖에 안 벌렸던데, 그치?
음. 근데 뭐, 꿀이 그렇지 뭐.
꿀은 너무 생각보다 좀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아.
어우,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하네. 리본장어 잡았어.
오,
동숲에서도 잡히던 리본장어.
장미가 은별이 그래도 좀 되네.
해?
은별이 하나에 칠십사 골드래.
뭐, 나쁘지 않은데?
오, 수확이다.
오,
광산카트에다가 철주개 넣고 올까?
그래?
목재랑? 그리고 나 업그레이드 하나 해도 돼?
응. 나머지 돈으로 이제 가을 되면은 씨앗 사고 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나는 물 뿌리개를 할까? 아씨, 뭘 하지? 뭐 먼저 하지?
음, 물 뿌리기 나쁘지 않을 듯?
그래.
가을을 위해.
이거 부서진 광산카트 어딨어, 근데? 릿지사이드?
어, 잡화점 왼쪽에 있을걸?
음, 맞네, 진짜.
음, 어때, 기억력?
기억 잘하는데.
좋지?
근데 금주개 열 개만 넣으면 돼.
그럼,
금주개, 오, 열 개 있네.
아, 진짜?
어, 됐다.
오케이.
그럼 뭐가 되는 거지, 이제?
이제 릿지사이드 마을을 카트 타고 돌아다니는 거야.
나 아직 오늘부터는 안 되나 보다.
아, 그래?
잡화점은 얼마일까? 가격이. 아, <laughs> 씨앗을 안 파는구나.
뭐 팔아?
저거 비료나 쌀, 뭐 기름 이런 거 있잖아.
아, 그런 거 파는구나.
그 슬라임 갖다 달라 했던 남자애가 구인 광고 여기 리치사이드에 올렸는데 폭탄을 <laughs>
음. 오, 야, 아, 아우, 오, 오, 이?
아니, 야, 우리, 나 완전 까먹고 있었거든?
폭탄, 응.
오늘 쓰레기통 모자 나오는 날인데 완전 까먹고 있었거든? 근데 지금 쓰레기통 털다가 쓰레기 모자 얻었음.
어. 요,
그래서 까먹은 거 생각나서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암튼, <laughs> 뭐라고?
음. 아, 아무튼 걔가 그래가지고 구인 광고에 폭탄 달라고 하나만 아빠가 안 된다고 하는데 하나만 갖다 주면 천골드를 주겠대.
구인 광고에서. 어, 아, 어, 어, 어.
근데 그 보상에 천골드랑, 아, 이렇게 얘네 말이 많아. 천골드랑 얘가 고마워할 거고 또 마을 주민들은 걱정하게 될 거래.
응. 그거 주면은 이벤트 나오나, 막?
근데 아쉽게도 어, 폭탄 있네? 하나 줘볼까?
하나 줘봐봐.
퀘스트 초 케아이.
천골 진짜 주나?
마을 사람들이 걱정한다고 하면은 관계가 안 좋아지나?
딱히 그런 건 아니지 않을까?
예.
어, 진짜 천골도 주네?
어,
뭐, 돈 많나 봐, 걔.
그니까.
어, 뭐야. 바다뱀 잡았어. 단일 재배?
아, 한 가지 작물 삼백 개 했- 했대.
어, 아, 삼백 개나?
어, 언제?
뭘 팔았는데?
그니까. 그니까.
삼백 개나? 블루베리도 삼백 개는 안 될 텐데.
뭐지? 이안 이벤트. 이안이 뭐 배달도 하나 봐. 배달 상자 막 옮기고 있어.
아, 그래? 카트 끄는 거 귀엽네. 도와주게 하고 호감 좀 얻었어.
<laughs>
귀엽구만. 내일 달빛 해파리구나.
아, 야시장이 여름이 아니었나 보네? 가을인가 보네?
어, 여름 아니었어?
근데 왜 야시장 편지도 안 오고, 그치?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.
하긴 지금 이십칠 일인데.
어,
빅터 역시 돈 많나 봐. 거스한테 돈 좀 줬대.
무슨 돈?
주민들이 외상으로만 먹어가지고 거스가 힘들어한다고 돈 줬대.
아, 와우. 너랑 결혼해야겠다. 그 조자 사장 이름이 뭐였더라?
모리스?
아, 모리스 방금 뻐정간 길에 만났는데 알렉스가 판 아이스크림 사서 먹어봤는데 꽤나 맛있었다고 조자에도 들어오면 좋겠대.
알렉스 채용되는 거야?
응, 나 전투 레벨 오다.
오,
싸움꾼이랑 정찰병 뭐가 좋을까?
기다려봐. 어, 싸움꾼. 이번엔 꽃으로 옷 좀 만들어 입어야지. 옷 만드는 거 다 꽃 같은 걸로 하는 거지.
<laughs> 어, 뭐? 색 입히는 거?
응.
근데 꽃 없어도 나중에 무지개 조개나 무지개 광석 있으면 아무거나 다 돼.
아, 진짜?
그거는 진짜 무지개색 중에 아무거나 내가 하나 골라서 할- 만들 수 있어.
오, 좋다.
<laughs> 쓰레기 모자 웃기다. 그가 누구였지?
누구?
프레디? 할아버지구나. 그림자 인간? 열 마리 첫, 어, 삼천, 삼, 어, 삼천 골드 준대.
나, 어. 했어?
갔다 올 수 있을까, 지금? 삼천 골드는 못 참지.
지금이면 가능할지도?
난 네 마리 남았다. 이 가면 쓴 애야?
아니, 걔 말고 그냥 까만 애.
아, 그냥 까마네.
아, 저 끝이었지. 아, 근데 여덟 시까지만 열려있지 않나? 집이 보통?
아, 맞아.
제발. 아, 갈 수 있을, 음, 잠겼어?
<laughs> 코앞에서 잠갔겠네.
어. 오, 쓰레기통 뒤졌는데 토마토 씨앗 나왔어.
오, 씨앗이 나오네.
아, 이 할아버지네 너무 멀다고.
카트, 카트 이용하지 그랬어.
이, 맞다.
아, 달빛 해파리구나.
가야 돼. 엔피씨들 말도 안 걸고 지금 빨리 가는 중.
아, 나는 갑자기 라이너스 이벤트 떴어.
몇 시까지 볼 수 있는 거지?
열두 시까지는 되지 않을까?
나 이제 카트 타고 거- 마을로 왔어요.
아, 나도 광산 카트 탈걸.
어디쯤? <laughs> 대기 중.
바로 돌아간. 아, 대기 중이야? 내가 빨리 가볼게. 광산 카트로.
<laughs>
과연. 아, 된다. 아, 안 된다. 끝났네.
안 돼.
십 분 차이인 것 같은데, 맞지?
어, 그런 것 같아.
근데 사실 달빛 해파리는 진짜 아무것도 없긴 하잖아.
야, 약간 힐링?
어떻게 다시 해?
아니야. 다시 하긴 너무, 너무 하루가 길었어.
내년에, 내년에 보지 뭐.
모리스는 달빛 해파리 보는 거 싫어한대. 왜냐면 보고 있으면 기분이 이상해진대.
해파리한테 쏘인 적 있나?
모리스 되게 늦게 퇴근한다, 항상. 장미벌꿀 하나에 이백십 골드.
그러면 나쁘지 않아, 않은 건가?
다른 벌꿀이 얼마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가지고.
맞아. 드디어 가을.
나 이 노래도 좋은 것 같아.
응, 맞아.
마니가 또 뭘 줬네? 멜로, 멜라루카 묘목? 아, 장미는 가을에 피는구나.
멜라루카?
나 물 뿌리개 갖고 올게.
오케이.
간 김에 물 뿌리개 갖고 내가 씨앗 사갖고 갈게.
좋아. 가을엔 호박이었지?
응, 이번엔 가을, 가을에도 대왕 호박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.
난 생각해보면은 가을 부금이 제일 좋은 것 같기도?
나 업그레이드 하나 해도 돼?
응. 어, 근데 우리 사막 먼저 열까?
곡괭이 해야겠다. 아,
거기 씨앗 사러 가면서 사막 얼만지 봐봐.
아, 열 시에 여는구나. 와, 셰인은, 모리스가 열 시에 출근하는데 셰인은 열 시에 여는데도 이미 일을 하고 있어.
왜 이렇게 부지런해.
엄청난데?
그니까.
아, 버스 사만 골
어우, 비싸다. 호박 키워서 해야겠네. 우리 스프링클러를 만들까 어쩔까?
만들어야 돼.
그치, 만들어야 되지.
어? 아니, 근데, 근데 대왕 마- 한, 만들려면 스프링클러.
응. 아, 그러네.
내가 일단 기타에다가 씨앗 사놓은 거 지금 다 넣어놓을게.
오케이.
어, 끄를 할까 말까?
어, 꿀 너 하나 해.
곡괭이 빨리 해야지.
나무는 물 안 줘도 되지?
안 줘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.
어, 안 줘도 된다. 너 물, 너 물 뿌리개 철이야?
예, 드디어 다섯 칸. 아,
오호.
아, 제발. 여기 어디선가에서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.
그니까. 근데 씨앗 다 심은 거야?
응.
빈자리가 위에 남네?
뭐 했는데 벌써 저녁이.
역시 첫날. 씨앗 좀 더 사올게. 역시 조자 늦게까지 해서 좋다. 원래 이렇게 씨앗 모자르면은 못 샀는데.
그니까.
가을에도 쓰레기통 모자 나오는 데 있었거든? 너 카톡에 보내놨으니까 나중에 너도 쓰레기 모자 얻어.
<laughs> 알겠어. 석탄 너한테 더 있어, 혹시?
응, 나한테 팔십육 개 있어.
아, 너 줄래?
오케이.
진짜 편하다, 이거 모드, 근데.
그치? 넣었어.
뭐야, 이거 왜 안 들어가지? 바본가?
왜?
금주개 가지고 왜 안 들어가지? 이러고 있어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보여? 뭐가?
아니, 뭐가 안 보이는데 막 심고 있거든? 근데 나름 다 심은 것 같아. 그치? 봐봐.
바쁘다, 바빠.
그니까. 바빠, 바빠.
오, 야, 너 업글해, 내일.
오호, 물 뿌리게 업그레이드해야겠다.
됐던데.
통나무, 아, 등나무 묘목?
어, 야, 근데 너 나무 어디다 심었어?
나 여기다 심었어.
아, <laughs>
<laughs> 야, 근데 내가, 내가 또 물 뿌리게 <laughs> 업그레이드하면은 <laughs> 너 체력 다 쓰겠네.
왜? 괜찮아.
아, 이게 바로 대왕작물을 위한 노력.
나무 어디다 심었어?
나 그냥 여기 우리 상자 있는 곳들에 심었어.
아, 너무 그냥 막 심었나, 우리? 뭔가 구역을 정해놓고 심었어야 됐나?
뭐, 저기서 또 씨앗이 나오지 않을까? 나중에 다 베어내고,
그러겠지? 적어도 열매, 열매라도 나오면은 그거 씨앗 생성기에 넣으면 되니까.
음, 나중에 다 베고 다시 심지 뭐. <laughs> 이렇게 또 농장 꾸미기는 물 건너가는 거야?
아주 한참 뒤로 밀어야 할 듯?
그러면 업글 하러 갈게요. 어, 그거 양심 없는 게시판 만든다.
<laughs> 벌써?
어, 원래 일 년차 가을에 만드나 봐. 양심 없는 게시판에서 보석 종류별로 갖다 주기 아니면은 벌레 백 조각 둘 중에 뭐 할래?
어떻게 할까? 뭐가 좋을 것 같아?
일단 보석 해볼까?
한번 해보자.
<laughs>
루비, 토파즈, 에메랄드, 옥, 자수정, 다이아몬드.
웬만한 건 있을걸?
자수정이 하나가 더 없어.
왜 그거 두 개씩 하나?
그러면 내가 먼저 한번 해볼까?
아니, 동시에 이거 같이였잖아. 공동이었잖아.
아, 그럼 상관없나?
응.
오늘 뭔 날인가?
어, 뭐야. 신기한 단검 얻었어. 부러진 삼지창.
오,
원래 이런 거 있어? 근데 왠지 도구는 안 만들었을 것 같으니까 원래 있던 거일 듯? 나는 윌리랑 겹쳐서 낚시하고 있어.
오예.
아, 근데 그러고 돈은 둘 다 받을걸? 맞네.
어, 아주 좋아요.
Good. 역시 벌레보다 그게 가성비가 좋아.
모아두길 잘했군.
음.
어우, 겁나 왔다 거리는 거 잡았네. 해덕대구. 그때 편지로 온 거 잡았다.
아, 달력이나 한번 확인해봐야지.
야시장이 가을인가 봐봐.
에? 야시장이 없는데?
<laughs> 진짜 여름이었던 곳인가?
아니, 근데, 아니, 아, 아니면 겨울이었나?
겨울?
아니, 근데 원래 야시장 열리면 편지가 오잖아.
아, 하긴. 야, 겨울일 수 있을 것 같아. 겨울에 너무 아무것도 없으니까 삼 일 내리 야시장이라도 가라 이건가.
어, 겨울이다.
음,
아우, 시겁했네.
당연히 여름일 줄.
우리 품평회가 있는 주에, 품평회가 화요일인데 그 주 토요일에 릿지사이드 게더링이라는 이벤트가 있어.
음, 처음 보는 이벤트네.
근데 이렇게 야시장이 나 이렇게 여름 같지?
그니까 나도 약간 현실 야시장은 여름에 많이 해서 그런가?
그래서 그런가?
되게 바깥에서 하는 거니까 겨울에 하면 뭔가 추울 것 같은 느낌이라.
어, 전혀 겨울, 어, 어, 아니야. 뭐야, 뭐가 띵 했는데?
잠에 드는 소리 아님?
아, 아무것도 안 파구나, 우리.
어.
여기까지?
여기까지.